안녕하세요. 발레리나 전은선입니다. 여러분은 발레를 좋아하시나요? 오늘 소개해드릴 주인공은 녹내장으로 인해 시각을 잃게 되었지만 행복을 전하는 발레 전도사로 멋진 인생을 살고 있는 저의 큰언니 전정미 씨입니다. 눈은 보이지 않지만 마음으로 전하는 그녀만의 발레의 세계, 함께 보실까요? 감미로운 클래식 음악에 맞춰 발레 강좌 수업이 한창인데요.
어깨 후 쭉 그대로. 자, 내 얼굴 변화 없어요.
발레 특유의 화려한 동작은 아니지만 이래봬도 엄연한 발레 기본 동작인 플로어 워크 수업 중입니다.
어깨도 변화 없어요. 무엇만 올라가요? 팔만. 반대로 하나, 멀리 보셔요. 둘, 다 쭉 와.
직접 하나하나 동작을 바로잡아주는 발레 강사 저희 언니 전정미 씨.
가슴까지 쭉 그냥 바운스 하나 끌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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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대학교 시절 발레를 전공하고 발레 강사를 하던 언니는 3년 전 녹내장으로 인해 시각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언니는 지금도 발레를 가르치는 일을 쉬지 않고 있습니다.
발레라 해도 고난도의 발레는 할 수 없고요. 60대 어머님들이 무릎 관절이나 어깨 관절, 관절들이 많이 아프시고 또 수술도 많이 하신 분들이 계셔요. 그래서 그 위주로 스트레칭하고 근육 이완, 그 다음에 몸을 어떻게 움직이는 법을 가르치는 수업이라고 할 수 있죠. 저기 오른쪽에 살짝 윤곽이 보여요. 근데 잘못된 점은 글쎄 이 사람 감각으로 알게 되더라고요. 어머님들이 실수하면 제가 눈 그거는 보이는 것 같아요.
시작. 하나, 아, 둘, 손에 엉덩이 힘. 그렇죠.
그야말로 어머님들을 위한 생활 밀착형 발레 수업입니다.
돌렸으니까 오므려야지. 빰빠
다음엔 진짜 발레 동작을 배우는 시간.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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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 끝. 그렇죠. 음악. 귀를 어머님들 열어보세요.
지금 이 순간 마음만은 나도 발레리나.
선생님들 뒤로 서세요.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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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앞에요.
조금 어설프면 어떤가요? 즐길 수 있는 마음이면 충분하죠.
자, 음빠 빰빠 빠바밤.
처음에는 발레라고 그래서 굉장히 좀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와서 선생님이 너무 이렇게 쉽게 말씀을 잘해 주셔가지고 이해력을 많이 높여주시니까 우리가 따라가기가 상당히 쉬워요. 너무너무 행복하고 좋아요. 이 시간만 사실 기다리고 있어요.
너무 재밌게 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안 되는 사람들 이렇게 자꾸 이렇게 교정도 해주시고 그런 게 너무 우리한테 도움이 돼요.
수업에 전혀 지장 없이 잘해주세요. 우리는 진짜 만족하고 있어요.
시각장애인은 받기만 하는 수혜자 역할이지만 우리도 줄 수 있는 능력이 되니까 시각장애인이지만 일반 주민들을 위해서 서비스를 해보자, 이런 차원에서 그분의 능력을 다시 발휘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하게 된 것입니다.
수업을 마친 후 언니가 잠시 짬을 내서 무용복 가게를 찾았습니다. 언니가 심사숙고 살펴보고 있는 것은 바로 발레 슈즈.
이게 245?
예쁜 발레 슈즈, 누구에게 주려는 걸까요?
서울맹학교 학생들이 발레 수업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아이들이 수업 너무 열심히 했고 1년 이제 마무리하는 의미에서 제가 무엇이 좋을까 생각하다가 발레 공연하기 때문에 발레 슈즈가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선물 사러 와본 거예요.
발레 연습이 한창입니다.
앞에 드방 and over and 발목 무릎
언니의 귀여운 두 제자들, 다영이와 동현이.
수 턴, 턴 밸런스
방과 후 수업으로 일주일에 2번 발레 수업을 함께 하고 있는데요. 시각장애를 가진 아이들이 발레를 한다는 건 비장애인 아이들에 비해 몇 갑절 노력이 필요한 일입니다.
시각장애인이 발레를 할 이유가 뭐가 있느냐. 그리고 발레 배워도 우리가 볼 수가 없는데 라고 반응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발레를 가르쳐야 되고 발레를 배워야 된다는 어떤 타당성 있는 이유를 그 틀어진 자세 교정, 시각장애인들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한쪽 눈만 보이기 때문에 고개가 항상 틀어져 있어요. 척추도 틀어져 있고, 제가 무용을 하고 몸을 가르치고 있는 사람으로서 이거는 애들부터 가르쳐야겠구나.
딱 이렇게 잡고 다리만 오른발 여기 다 발에다 딱 올려. 누가 여기 말고 이건 말고. 그렇지. 이렇게 그대로. 어디가 아파?
왼쪽 다리.
왜 왼쪽이 아파? 여기가 아파?
아니, 거기 힘이 안 들어가요.
멀리 봐. 멀리 봐. 그치? 어디가?
해본 사람만 안다는 저 고통. 아이들은 그조차도 재밌나 봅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돌잖아. 돌고
동작 하나하나 직접 손으로 만지고 느끼며 익혀야 하는 과정의 반복. 하지만 함께 춤출 수 있는 이 순간이 그저 행복한 이들입니다.
선생님 저 입었어요. 어디 보자. 선생님이 너희들 선물로 주는 거야.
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크리스마스 선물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스타킹 색깔이야.
예쁜 발레복에 발레 슈즈까지 신으니 발레리나가 따로 없습니다.
지금 너희 신고 있는 스타킹 있지? 잠깐만, 끈. 아유, 앉아, 앉아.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을지 알기에 자랑스러운 제자들을 더욱 빛나게 해주고 싶은 마음입니다.
있어. 그 다음에 한쪽을 돌리는 거야.
네. 어디 갔어요? 한쪽.
여기 선생님 지금 돌리고.
너희를 응원하는 선생님의 마음만은 선명하게 잘 보이지 얘들아? 다영이는 새 슈즈를 신으니 더 신이 났습니다.
아, 맞다.
이거 하나.
아이들은 올 연말 공연을 앞두고 있는데요.
빨리 잡아. 자.
사람들의 박수소리로 가득 찰 객석을 그리며 능숙하고 화려하진 않지만 진심을 다해 춤추는 아이들. 동화 속 미운 오리 새끼가 끝내 한 마리의 백조로 성장하듯 이 아이들도 세상이라는 무대를 향해 힘차게 날아오르기를 기대해봅니다.
저 취미로 작년에 신청한 건데, 어, 같이 동현이랑 같이 배우니까 되게 재밌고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스트레칭도 하고, 뭔가, 스트레스도 풀리고, 그냥 쫙쫙 뻗을 때?
작품이라는 거를 한다고 생각하고 하면은 좋아요. 그걸 누구한테 보여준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좋아요. 발레도 하고 싶고요. 뭐 댄스 스포츠 같은 것도 해보고 싶어요.
이 아이들이 처음에 하는 말이 뭐였냐면, 선생님, 야 너희들 뛸 수 있지 않니? 그랬더니 안 뛰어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뛰어보지 않았어? 그랬더니 다칠까 봐. 지금은 아이들이 뛰어요. 무용을 하면서 뛰고 점프도 하고 구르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것만으로도 아이들이 행복을 느끼는 것을 보면 내가 이걸 하길 참 잘했구나.
마무리 지을 때는 지금 너희 나오는 거 연습 안 했잖아.
아이들이 자신의 꿈을 이뤄가는 과정이 곧 언니의 꿈이겠죠?
네. 나오는 거 연습해야 되고 월요일 날. 그러니까 오늘 할 거는 완벽하게 해놔야 돼.
네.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하나, 둘, 셋.
둘, 셋, 파이팅! 그렇게.
밤 늦은 시각, 수업을 마친 언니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아직도 연습하고 있는 거야?
발레리나로 살고 있는 저 역시 발레 사랑의 둘째가라면 서럽지요. 그런 우리 두 사람이 만났으니 당연히 우리의 대화는 발레 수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가 순서 예정인지도 몰라요. 문제.
스트레칭하면서 수다 떨기는 저희만의 자연스러운 일상 중 하나랍니다. 큰언니, 둘째 언니, 그리고 저까지 발레에 대한 애정이 남달랐던 저희 세 자매 중 발레 학원 원장으로 일하며 늘 열정적이었던 큰언니. 우리는 늘 듬직한 큰언니를 의지했었는데요. 그런 언니의 시각장애 판정은 커다란 충격으로 다가왔지만 언니는 끝내 발레라는 끈을 놓지 않은 채 다시 일어섰습니다.
그러니까 한순간에 시력을 잃는다는 게 얼마나 큰 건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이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 쉬울 수가 없는 일인데, 언니 같은 경우는 정말 내색도 잘 안 하고 그걸 극복해냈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점자하고 이런 공부도 또 하게 되고 또 다른 길을 모색하고 하는 거 보면 내가 하는 아무리 어려운 일도 아무것도 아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만들더라고요.
저는 시력 잃자마자 점자해야겠구나 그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그러니까 다른 삶을 살아야겠구나, 빨리 살아야겠구나 이 생각밖에 안 했지, 시력을 잃어서 안 보이기 때문에 내가 모든 걸 다 잃어 이런 생각은 해본 적이 없어요. 시력 하나를 잃었지만 더 많은 걸 얻게 된 이유는 그분들을 가르치면서 아, 나도 또 다른 걸 할 수 있구나. 그 다음에 이분들한테 내가 더 많은 걸 배우고 있구나.
비록 눈은 보이지 않더라도 희망은 발견할 수 있습니다. 꿈과 희망은 눈이 아닌 마음으로 보고 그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희망을 꿈꾸게 한 발레, 언니의 행복한 발레 교실은 앞으로도 계속되겠죠?
그 하나를 잃음으로써 얻는 것들이 많아요. 그 많은 걸 일일이 나열할 수 없을 정도로 많아요. 도전을 두려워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를 생각을 하세요. 그러면 해야 될 일이 무궁무진하게 많다는 걸 알게 될 거예요.